조셉 팩스턴. 천팔백일 년 팔월 삼일에서 천팔백육십오 년 유월 팔일. 영국의 건축가. 유리와 나무와 철에 의한 새로운 구조의 온실을 고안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천팔백오십일 년 런던 만국 박람회장인 크리스털 팰리스를 설계했다. 철도 건설과 도시 계획 등의 플랜에도 참가했다. 베드포드셔 출생. 천팔백오십일 년 런던 만국 박람회장인 크리스털 팰리스의 설계자로 알려져 있다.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천팔백이십육 년 육 대 데본셔 공작의 정원 지배인이 되었으며 여기서 식물 육성을 위해 온실 연구를 시작하였다. 그것이 천팔백삼십 년대에는 유리와 나무와 철에 의한 새로운 구조의 온실 고안으로 발전하였다. 채치워스의 대온실, 온실형 건물 릴리하우스에 이어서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당시 난항에 있던 제일 회 만국 박람회의 파빌리온 건축 계획안을 수립하였는데 이것이 채용되자 약 구 개월의 단기간에 완성시켰다. 그 후 뉴욕과 파리의 만국 박람회에서 런던 만국 박람회와 유사한 유리 파빌리온과 주택의 조원 설계를 하였다. 천팔백오십사 년 이후 하원의원을 지냈고 철도 건설과 도시계획 등의 플랜에도 참가하였다.